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젠지입니다. 자, 오늘은 또 데몬펄을 가지고 왔습니다. 조회수가 높길래 가져왔고요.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소찌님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약속은 지켰습니다. 영상 올리는 거 약속 지켰고요. 그리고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썸네일을 보고 왔듯이 바로 돈과 경험치를 얻는 법입니다. 돈과 경험치를 얻으려면 그냥 물건 모으고, 여기 이제 마을에 있는 유물들이 있어요. 거기 있는 물건을 모으거나 그런 거에도 쓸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유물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어, 자, 여기 고물, 여기 실비병, 구라잔, 실버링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걸 모아야 되고, 광석이란 게 있어요. 시장마을에서 곡괭, 곡괭이를 구입할 수 있는데 금액은 총 오백 원입니다. 자, 이쪽에서 스프 먹는 곳에서 이쪽으로 쭉 가주시면 곡괭이 사는 곳이 있고요. 광석 같은 경우도 캐시면 됩니다. 온이, 온이 있는 곳에도 많이 있고요. 많습니다. 그리고 경험치는 사람을 잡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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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네요? 뭐지? 사람을 잡으면 나옵니다. 갑자기 바뀌었습니다. 보스 잡기 챌린지로. 사람을 잡으면 경험치 일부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 버그인지나 버그는 아니지만 안 될 때도 있어요. 서버마다 좀 틀립니다. 이렇게 물건 있는 걸 갖고 팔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시는 거지만 사람을 잡으면 경험치도 주고 돈을 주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한 번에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효율적이지만 아직 초보이신 분들은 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는 적들 몰래 한번 없애보세요. 그리고 보스가 떴는데요. 보스 잡는데 시간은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보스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보스 영상이 보고 싶다 하면 댓글에다가 올려주세요. 최대한 간략하게 보스 잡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이 재밌진 않겠지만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만 전 가보도록 할게요. 소찍님 진짜 생각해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빠이빠이.